자, 음, 정의역이 x가 일부터 백까지고 요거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래. 자, 이거 좀 보니까 음, 어, 요거랑 요거 바꾸면 밑이 이인 걸로 똑같이 되겠네, 그치? 그럼 얘가 이 로그 x, 여기도 이 로그 x가 있으니까 이 로그 x가 두 개 있네. 어, 그럼 이 로, 이 로그 x 치환하자. 이 로그 x를 t라고. 자, 이 밑이 일보다 크고, 뭐 어쨌든 지수함수니까 영보다 크네, 그치? 치, 치환하고 영보다 크다는 걸 좀 해놓고, 그럼 얘는 t의 제곱, t의 제곱 되고, 자, 얘도 좀 분리하면, 음, 요거는 또 어떻게 쓸 수 있지? 이 로그 백, 로그 백 플러스 로그 x 이렇게 쓸 수 있지? 음, 그지? 음. 자, 그럼 로그 백은 얼마야? 십의 제곱이니까 이지. 그럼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로그 x 이렇게 따로따로 할 수 있겠다. 음. 요거를 요거 더한 거 얘니까. 자, 이의 로그 x는 t야. 그럼 얘는 사, 사티. 어, 근데 여기 앞에 또 이가 있네. 그럼 팔티가 되겠네. 팔티. 됐지? 자, 근데 아, 여기서 어, 여기 x가 지금 일부터 백까지잖아. 그럼 t에 보면 그냥 바로 나올 수 있겠다. 로그 일은 얼마야? 영. 이의 영승은 일. 그래서 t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, 저기 백 넣으면 로그 백은 이고 이의 제곱이니까 사. 그래서 t가 일과 사 사이에서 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야 되는 거야. 어, 요거 꼭지점, 완전 제곱에서 꼭지점 찾자. T 플러스 뭐야? 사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. 그럼 얘는 그림을 그려보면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십육이 되고, 여기 점 이렇게 찍히고 이렇게 되겠네, 그치? 근데 여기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? T의 범위가 일부터 사까지. 그러면 어, 일을 넣었을 때가 최소값이지. 그 일 넣으면 구, 최소값은 구, 최대값은 사 넣었을 때 값이 최대값이지. 어, 사 넣으면 사, 사, 십육, 사 넣으면 사, 팔에 삼십이, 그래서 사십팔. 최대값은 사십팔 이렇게 되겠다.